Stranded in the open, dried out tears of sorrow, lacking all emotion, staring down the barrel, waiting for the final gates to open. To a
자, 첫 번 마지막 매치의 조자는
어,
트페였습니다.
네, 조합 아이템 모루 두 개입니다.
일단 무난하게 출발합니다. 유물이 나오거나 뭐 이러진 않네요.
그렇죠.
좋아,
어?
아, 일단 우정의 판도라의 아이템.
자, 이거는 끈끈한 우정을 먹고 카타리나를 할 것 같죠?
끄노 나왔다.
네, 그리고 말씀하신 영웅 증강도 실버 증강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판도라 먹어도, 어, 템 이쁜데?
네, 맞습니다. 이,
아직은 다 돌리진 않고 있습니다.
일단 이번 판에 크루덱 한 명 있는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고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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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는데.
그렇죠. 혜지연 선수도 이제 혼동고조로 신드라 덱 약간 느낌 보여주고 있고요.
일상물 좋아. 일상물로.
음, 아,
어.
자, 라칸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자, 복제기를 선택을 했고요.
try try 한 번 더 해서 구천 초가 아, 이러면 아직 안 끝났어로 이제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
확실한 반등을 노리나요? 아니면 그냥 우등생으로 이제 나중에
어, 수정김비 타 나쁘지 않아.
음.
구 레벨까지 미는 그런 상황을 하나요?
아, 일단 하급 복제기까지 선택을 했지만 바로 뜨진 않았습니다.
네, 장갑. 무조건 장갑이죠. 장갑 두 개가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타격대어 철퇴랑
자, 이러면 어?
철퇴는 만들 수 있는데요.
어, 그렇죠.
재조합기가 있긴 한데.
고민하고 있죠 지금.
잠깐만.
그리고 대검도 하나 있어요.
자, 제조기 하나를 돌리고
대검 하나 있어요. 어, 지금 아, 워모그를 그냥 먼저 만들었습니다.
오히려 그렇죠. 빠르게 앞라인을 좀 선택한 모습이고요.
어?
네, 장갑 두 개.
자, 일단은
나 카타가 볼게.
바빠요.
일단은
일단 카타 선언하긴 했어요.
맞습니다. 일단 결과가 좋아서 일단 다행이긴 합니다. 제조학계에서 장갑이 나왔기 때문에.
음.
어? 잠깐만요.
말파이트 영웅
민둘레 선수 말파이트 영웅 증강이 요술사 도자가 아니 그 파워업이 들어간 상황이고요.
그렇죠.
네, 진짜 바쁘네요.
자, 카...
아니 이게 화면 두 개 보는 게 난이도가 굉장히 높네요.
장갑.
네, 맞습니다.
그렇죠. 정말 남들 것도 신경 쓰고 내 것도 플레이해야 되고
나 케이엘 복원 주나?
네네.
또 물어보면 생각할 게 정말 많거든요.
주지 마. 자크죠?
자, 이런 거 보면 멸망전, 이번 멸망전 되게
오케이.
재밌습니다.
재밌습니다.
이게 또 팀전이 주는 그 재미가 있습니다.
<laughs> 어 근데 이거 카라멜 선수에게 일단 자크 영증을 선택하라고 했거든요. 완전체.
네네.
근데 자크 영증, 악령 시너지 다 맞추면 꽤 강하긴 하더라고요.
말파이트 증강이었습니다.
보자. 일단 봐.
지금 갱플랭크 덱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아, 진장갑이야.
너무 먹고 싶고.
이제 덱인데 혜지연
잠깐만.
저 곡,
선수가 저거 먹나요?
조졌다. 이거 팀, 이거 복불 안 되네, 이거.
곡궁등 갱플을 가져가면은
혜지연 선수 달려가요.
불러줘야 돼.
자, 먹었고요.
아
잠깐만.
그리고 장갑 들고 있는 진을 너무나 먹고 싶다고 얘기한 고도반은 누가 먹었나요?
아, 내가 먼저 달려가.
어, 아, 누나 미안.
뺏겼어요 고도반.
내가 먹었네.
같은 팀 아니, 같은 팀 아니, 아닌가요?
민둘레가? 민둘레가 먹었는데요.
어, 가,
아, 이거 좀 어색해지는데?
칼 먹었어, 괜찮아.
같은 팀이었는데
잠깐만.
같은 팀한테 <laughs> 뺏겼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장갑 들고 있는 진을 먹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괜찮아, 칼 먹었어.
네네. 근데 <laughs> 민둘레 선수가 먹고 바로 미안하면서 먹더라고요.
내가 지금 바로 세지면 되거든. 내가 지금
아, 근데 바로
다급해.
더 유리해, 유리해, 유리하니까.
정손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긴 해서,
십일을 팔아줄게.
자, 풀템 말파이트가 어떻게
나 이거 캐틀로 쓰고 있어.
맞습니다.
Thank you.
보면 조금 더 또 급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저, 근데 저분도 분명
음,
민둘레 선수가 먹는 게 오히려 더
그 악의적인 그건 아닐 거야.
먼저 진을 집었다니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음,
근데 이런 거는
근데, 근데 저긴 유광용 쓸
그러면
맞습니다.
거라서.
합리적인 선택이었네요.
아, 맞구나.
맞습니다.
유광용 쓰는 거라 악의적인 게 아니야.
이런 거는 이제 고득점으로 이제
아, 오해할 뻔했네. 어, 오해할 뻔했네.
그래서,
아, 그러면 그럴 수 있겠다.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한 오더가 중요하죠.
어.
고도반 선수에게 내가 먹을 테니까 먹지 마 이렇게.
근데 지금부터 잡는 게 오히려 저 사람한테 독이야.
근데 오히려 <laughs> 또 뺏으려고 든 거라고
이자 관리가 안 될 거야.
맞아, 맞아.
보면은 이런
네네.
저거 진이 중요한 게
게 막 약간 에고.
걸었는데 쓰려면.
아니거든.
자, 나도 필요하니까 장갑. 그러니까 서로 간의 경쟁 구도가 아까 나왔었죠.
근데 지금 그런 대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오해할 뻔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 보니까 납득을 한 것 같습니다.
아, 나 이거 카타 못 잡니? 일성인데?
네네.
음, 말파이트가 좀 더 급했다,
그렇지.
맞습니다.
이런 얘기가 나온 것 같고요.
잡아주면서.
친해지길 바라고요, 두 선수.
혼내줘.
음, 그리고 이쪽도 이 연승 이어갑니다.
있긴 했네요.
근데 아이템이 이쁘긴 해요.
오케이, 나이스.
네. 빡.
네.
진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아, 다들 지금 표정들이 진지해요.
네, 맞습니다.
이번 멸망전 상금도 크고요.
네.
그렇죠. 이틀, 이틀 만에 육백만 원 어떻게 받습니까? 이 멸망전에서밖에 못 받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판이 그러니까 어제보다 오늘이 더 치열한 것 같습니다.
음, 뭐 어떤 것 때문에 좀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르마 덱 이제 서로 선점하느라고 이렇게 했지만 이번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매치에서 첫 판에 갱플랭크 빼고는 덱이 그렇게 겹치진 않은 느낌?
템 만들지 말까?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황이 오 연패 피가
먹었다. 우선 망토 먹을게.
응.
구십구면 좋은 상황이거든요. 민둘레 선수 reroll.
음, 자, 민둘레 오 연승 이후에 돌립니다.
가고일?
근데 말파이트가
가고일 하나 더?
까골, 저,
지금
안 들어왔어요.
까골 할래?
십 원 쓰고 빵장이요?
응, 할래.
없어요.
아깝다.
아니 아예 없는데요?
아니,
예?
아깝다.
너무 안 주네요.
아, 이거 좀 아까운데?
아, 이거 십일이라도 좀 많이 이따 삼성이라도 찍히면은
와, 하나도 안 줬어요.
와, 잠깐만요.
진 대신에 얘 나피리 올릴걸.
민둘레 선수.
이래서 영증은 주인공 먹을 때만 한다. 삼성작이 이상하게 영증만 먹으면 안 나오니까.
아, 이거 치감이나 전용값을 만들고 싶어서.
와, 이거 골드를 이십 골드가량을 사용을 했는데 말파이트가 한 장도 안 떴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요술사 말파이트가 역시 그래도
왜 저 만나고 템나요?
네,
궁극기 사용할 때마다 사거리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 요술사
음.
다들 바빴다고 생각하자.
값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당장은 강력한 딜량을 자랑하고 있긴 한데 문제는 기물이 너무
이겨주면서.
맞습니다.
맞아.
적습니다.
삼디 선수 화면입니다.
자,
일단 에이피 위주로 가고 있는데 어울릴 만한 딜템은 나오지 않았고요.
그렇죠. 대장간 먹어서 멸명검으로 선택을 해줬고요.
이기주의
자, 이러면 애쉬 쪽인가요?
뭐라고? 다시 한번.
이기주의 별항해자 저지불가.
아, 곡궁이
이기주의 별 항해자 저지불가?
공허를 만들었기 때문에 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삼디 선수도 바빠요 지금.
아, 저지불가 먹자.
본인도 유물 선택해야 되는데 지금.
네.
아니 나 지금 골라야 되는데 옆에서 물어보고 있으니까 미치고
네.
네.
팔짝 뜁니다 지금.
아,
근데 삼디 선수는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안 하면 오늘 결승 못 가요.
맞습니다. 팀전입니다.
뭐요?
음.
근데 혜지연 선수가 방금 매섭게 갱플 이성과 풀템 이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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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 하고 싶은 거 다음에.
네.
완성된 걸 스쳐봤거든요 지금.
근데 탄성팔 뽑았어요. 지금 갱플랭크 풀템 지금부터
아이템도 너무 잘 들어가 있는데요.
맞습니다. 갱...
수맹도 완벽하고 저녁 갑주까지만 만들어지면은 아이템 솔직히 끝났어요.
맞습니다.
자, 말파이트 궁이
통! 통!
거기에 간식도 너무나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지금 당장도 꽤 세요.
탄성팔 발동되면서 어 근데 말파이트 어
오, 제대로 요술사 말파이트
한 번 더? 하지만 그 전에 잘랐습니다.
네. 확
정리가 되겠죠 이거는?
네.
어!
네, 일성이라서 그렇게 데미지가 강하지 않습니다.
네. 자, 일단 멘토 레벨을 올릴 때마다
그래도 전용 증가치 잘 골라줬고요.
아, 자르바 카르바 다 떴네.
그리고 멘토들도 그냥 바로바로 넣을 수 있는 증강입니다.
자, 자르반 카르마 사용하기 맛있는 챔피언들이 많이 나왔는데.
아, 진짜.
네, 거리가 하지만 자르반은 늘 인기 있는 기물인데 원라쿠가 가져갑니다.
아, 아, 그거 비싼 거 먹어, 비싼 거.
오, 이거 오히려
말도 못해.
어차피 판도라니까.
카르마가 좀 남을 확률이 높습니다.
게다가 연운 들고 있는 카르마예요.
자, 줄 수 없거든요.
맞습니다.
마, 마크 하나 제조하고 돌리든 할게.
와, 이거는 민둘레가 가져갑니다.
와, 이걸 내가 먹네. 개맛있다.
이걸
잉들레 선수요. 카르마 필요가 없어요.
침적고.
아, 말파이트 갑자기 잘 떠요.
나이스.
어, 지금 약간 느낌 좋거든요 상점?
네, 지금 뜰 때! 뜰 때 가야죠.
뜨는 상점.
야, 십일 호 붙었고.
좋아요. 이제부터 reroll 돌릴 때마다 경험치가 같이 찍힙니다.
네.
아, 근데 또 절제까지 너무 좋습니다.
어? 잔나 가고일. 네.
이제 큰한테 배치할 때 잔나 앞 배치하고 하는데
잠깐만. 뭐, 뭐,
네, 맞습니다.
탱커 라인이 없으니까
뭐 있다고, 다시.
맞습니다.
봉쇄자인 잔나 앞 배치한
끝판왕 아직 안 끝났어.
급한 대로.
모습이고요.
퓨전 중.
아직 안 끝났어가 그, 더 좋은가? 끝판왕 먹어, 끝판왕.
아.
아!
아이고, 골라버렸네.
아, 왜냐면 지금은
아이고.
크산테 뭐고.
쪼해피롱도 확신이 없었거든요.
아, 왜 이렇게
그쵸.
뭐가 더 좋은가?
당연히 이게 여덟 번 죽으면은 당연히 더 좋겠지만 그동안에 이제 시간이 걸리기
아, 아직 안 끝났어도 근데, 아, 여덟 번?
네.
때문에.
아, 네. 세트가 열린 지 얼마 안 돼서 이럴 수
아, 여덟 번 좀 많이 남긴 했는데.
그렇죠.
있거든요.
소통에 어떻게 보면 근데 너무 빨리 고르지 않았나. 조금 기다려도 됐는데.
음, 전투 시작하고 골라도 되긴 하는데.
왜냐면 지금 이제 빨리 먹고 이제 덱구성에 템까지 해야 되기
사악령을 만들까?
그 전쟁 기계 빼고
때문에
맞아요.
크산테 넣어버려.
어,
사학령.
약간 그런 거죠. 나 뭐 먹어 이렇게 했을 때 이제 팀장이 일 번 빼고 아무거나 이렇게 했는데 일 번을 먹어버리는.
오케이.
크가 기물이 좀 많이 부족한 상황에서 쪼해피롱 신동으로 풀고 있습니다.
오, 지금 저 유미 일찍 뽑았고요.
키에 육십육 호, 황금의 대검, 예리한 눈, 케일.
육 레벨을 좀 돌리고 있는데요.
자, 유미가 있긴 한데 육 레벨에 좀 기물을 찾는 모습입니다.
뭐라고?
자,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간식을.
아,
응. 폭주 육십육 호, 황금의 대검, 예리한 눈.
자, 일 번, 일 번이라고 해줘야죠.
폭주 육십육 호.
아, 폭주 육십육 호.
오, 통했어요.
어.
이거 그 뭐야? 용발 나왔는데.
어, 용발, 용발 써. 어, 용발.
이게 신경 쓸 게 많다 보면은 오더를 잘못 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실수할까 걱정했는데 그런.
왜냐면 지금 쪼해피롱도 기물 돌리느라 바빠요.
네, 맞습니다. 방금 이제 보셨다시피 육 렙 reroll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니, 어떻게 여길 들어왔어?
음.
바쁘거든요. 자, 갱플랭크 탄성발.
야, 여기는 칠 연승이네요.
탄성발 터졌어요.
아, 이거 뒷라인 쏘거든요, 갱플은.
어, 죽었다.
이게 체력이 낮은 적을 저격하기 때문에 진짜 뒷라인
나 끊겼다, 여기서 연승.
괜찮아.
지옥입니다, 갱플 상대하기가.
맞습니다.
좀 나눠주자.
이래서 탄성팔 탄성팔 갱플 하는구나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때리는데요. 자, 그래서 고도반도 패배하게 됐고요.
갱플 집어?
하지만 여전히
갱플 야스오 집어?
끝나기 전에 살짝 <laughs> 갱플만.
골드가 많습니다. 견제할 만해요.
지금 전부 다 지금 자크 영웅 증강 먹은 자크 덱도 그렇고 케일도 마찬가지로 그렇고
템을 어떻게 뽑아? 어?
음.
케일은 방금 찍혔네요.
놀라운 놀라운
네.
레드 하나 있어야 되고
사실은 갱플은 지켰어요.
갱플 삼성이에요.
이건데 이게
와, 진짜 빨리 찍었네요.
이 뒤에 딜라인.
이거 혜지연 선수의 일 등 플랜이 저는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원라쿠 너만 잘하면 돼
어, 수명 좋아. 수명
그래.
지금.
네, 아니 그리고 실제로 혜지연 선수가 가져온 점수가 훨씬 많아요.
어, 수명 두 개도 괜찮고 연운 돌려도 되고.
아, 이거 혜지연 선수가 오더 해야겠어요.
음.
안 되겠어요. 지금 원라코 선수 엎드려 뻗쳐 해야 됩니다 지금.
원라쿠는 마이너스 일 점 기록했기 때문에
아, 시간 만들 수 있어.
유물 유물
유물.
어, 투자해.
투자 안 돼요.
체력이 많긴 한데요. 아, 투자로 갑니다.
나도 투자했어.
어? 나도 투자했다라는 얘기를?
어?
어어어 어, 어, 이신가렐
감자가비
네.
이었나요?
쓸게.
자,
지금 그쵸?
어.
골드가 넘쳐요.
reroll 치고 있죠?
골드가 넘쳐요.
그리고 도장 하나 쓸게.
일 코스트 reroll deck이 많기 때문에
응.
도장은 바이가 더 세겠지.
말파이트 민들레 아직 이제
떴어요.
자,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삼성이에요.
자, 이러면 두 개 기물이 삼성 작업이 되어 있고요. 쉔이 좀 많이 부족하긴 합니다.
네, 맞습니다. 민들레 선수 이 다시 일에 말파이트 이성으로 오 연승한 선수인데 이제 삼성이 됐습니다.
음.
그래도 그렇죠.
네, 골드는 상당히 많긴 합니다.
찍힌 게 어디야라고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것도 이제 투자를 먹어서 찍었다는 점.
와, 근데 세네요, 확실히. 삼성 찍으니까요.
맞습니다.
아니, 골드가 다 어디 갔죠?
아니 감자가비 아, 이즈리얼도 넘기고 다 네?
어, 어 신드라.
골드가 어 지금
어, 지금 화, 어, 어? 화난 것 같은데요?
레버 만나고 리를 돌렸다. 어떡해?
아 감자가비
아, 십팔. 아, 어쩔 수 없다.
어! 아!
레벨 안 하고 reroll 굴렸다.
레벨 안 하고 돌렸다! 아, 팔 레벨인 줄 알았는데.
아,
어쩐지 돈이 많더라.
어쩐지
아니 골드 다 썼는데요?
사코가 왜 안 나오겠어요? 당연히 레벨업을 안 했으니까 안 나오죠.
어, 이거는 너무 큰 실수를 지금.
저는 이신가렐 reroll deck을 하는 줄 알았습니다. 일 코 덱이 많아서.
뭐 어쩔 수 없지. 일단 계속 해줄게.
아, 저도 뭐 무슨 덱 하나 있어요.
아, 삼디의 눈물이 지금 여기까지 왜 저는 보이는 것 같죠?
삼디 오열 중.
삼디 선수 침착합니다. 라칸 수맹 써 이렇게 오더를 해주는 삼디 선수.
아, 이거 어떡하나요? 너무 큰 실수를 해버렸어요. 그 많던 골드 어디 갔나요?
아, 아.
한 백삼십 골드 있지 않았나요?
근데 D 누르는 속도는 그 누구보다도 빨랐습니다. 사코가 안 나오니까.
거의 진짜 거의 빈틈급으로.
네. 돈을 다 넣. 근데 그게 안 좋았네요. 너무 reroll 돌리는 속도가 빨라서 그 인지가 느렸습니다.
음, 맞습니다.
근데 표정이 조금 뾰루퉁해졌네요. 감자가비.
어, 그러네요. 표정이 바뀌었네요.
지금 볼 빵빵에
근데 화가 날 수밖에 없어요.
쪼해피롱 선수도 왜 이렇게 내려왔죠 지금?
아니, 쪼해피롱도 남은 체력은 이십일인데
먹어야 되는 거 있어?
나?
아,
정도는 찍어야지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닙니까? 구
아,
맞습니다.
점 이상은 확보를 해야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을 텐데요.
라콩님 진짜로 뭡니까 이거.
어, 안 도와준다, 안 도와준다.
근데 원라쿠 선수 지금 불타고 있어요.
자, 민둘레 선수도 상황이 좋고
음, 야, 이쪽도 카타 삼성까지 찍어놨고 아이템도 너무나 예쁘게 풀어놨습니다.
때문에
맞나? 이 점 사 점. 아, 삼 등 이상 해야 되네.
세 마리 이하로 남아야 돼요.
아, 근데 나도 reroll이 망해가지고 이번 판에
아, 고도반 선수를 만나긴 했습니다. 아직은 삼성 작업이 안 된 선수이긴 한데요.
너무 망했어.
근데 이 상대로도 어떻게 보면은 조금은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감자 선수는 핵심 기물이 없는 상태에서 싸우고 있는 거잖아요. step up이 안 된 상태예요.
지,
지금 사 다시 오 라운드인데.
저 일코이성이 사 다시 오의 메인 딜러가 되면은 절대 강력할 수가 없죠.
그렇죠.
자, 이렇게 세 마리가 남으면 죽거든요.
아, 문도 안 뚫려, 문도가 안 뚫려요.
문도!
여기까지입니다. 아, 웃고 있어요.
아, 슬플 때 웃는 자 역시 인류 감자가비.
그 패스로 걸을 수 있어?
이게 웃는 건지 <laughs> 슬픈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 선수가 오늘 경기 마이너스 이 점 기록했습니다. 우, 아, 설마 아, 우시는 것 같은데요?
어! 아, 울리다니.
찍었다. 아, 나 이거, 아니야, 아니야. 참을게, 참을게. 사 다시 육이구나.
아, 이게 좀 아마 분해서 그러실 것
참을게. 칠십 원?
자기 자신에게 뭐 화나기도 하고.
같아요. 네.
맞다, 나 엎치면 안 되네. 나 여태까지 누나, 누나 거 본, 보면서 하다가 엎치면 안 되는데 엎쳤다.
아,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고생 많았습니다. 일단은 뭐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이런 큰 어떻게 보면 대회이기 때문에 진짜 떨리거든요. 이 상황에서.
음. 그래서 한 번 더 일 위 하면 십사 점으로 가능성 있지 않나요?
십사 점.
십사 점이면?
십사 점 하고 이제
네, 딱 사 위로?
네네.
고민 중독 팀도 그 오히려 치고 올라가 버리고 고민 중독은 쪼해피롱 팀이랑
네네, 맞습니다.
음.
원라쿠 선수 팀이 아래로 내려오기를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차라리 그게 맞죠. 예, 고민 중독이 좀 그냥 올라가고.
그렇게 하면 가능성이 생겨요. 아,
아, 쪼에삐로!
아니, 조에피롱까지!
아니 왜 쪼해피롱 전판에 완성만 한다면
조에피롱 팀도 이러면 아, 그런데 지금 고도반 선수는
어, 고도반 선수 레벨업을 밀어야 하는데,
네, 육 레벨에 돌리고 있습니다.
아까 마법사 괜찮았니?
그래,
어...
아, 죽었어.
그러나 삼성 작업은 잘 돼 있어요.
정신 풀어.
육 레벨 reroll은 아무 의미가 없죠 지금.
찍혔어. 나 엎치고 우선 하나라도 더 넣을게.
그리고 쉔이 아직 안 찍혀 있습니다.
어.
어, 찍었어요. 근데 바이.
찍고 레벨업.
자, 이러면 팔 레벨만 가면 되는
템이.
음.
상황이고요. 템 이러면 바이템.
예.
아이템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진이랑 붙어있지 마.
방템도 추가해줄 수 있겠습니다.
좀 떨어져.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말파이 와 찍고 자크
와! 찍고
말파이트.
풀피.
자, 띄우고 앞쪽 라인 삭제.
찍고! 아, 근데 케일 있어요.
그런데
케일 있어요. 케일 있어요.
아, 제발 구렙만 찍자.
이렇게 케일까지만 있으면은 캐리
그렇죠.
너 구렙 찍으면 일 등각도 있거든?
라인이 있어요.
제발 구 레벨만 찍자라는 요청이 있습니다. 팔 링둘레는 쉔까지 삼성됐습니다.
자, 한 장, 한 장, 한 장.
자연스럽게 팔레까지 도착했고요.
한 장, 한 장.
네, 줄만해요. 떴습니다.
바루스? 바루스?
그리고 아직은 트위스트 페이티드가 없는 상태였고요.
자르반까지 이성작을 눌러야 되는데
어, 돌아가요. 돌아가. 어, 돌아가요. 오, 오, 배치 좋아요.
유미도 붙었다잉.
오, 배치 좋아요.
네, 자 하지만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잠깐만, 명멸검 삼디 애쉬 덱.
네, 배치에 신경을 쓰느라 넣진 못했어요.
아, 배치.
근데 저거 리신만 정리되면 탄성팔로 정리됐고 탄성팔 늘었고
네, 사거리 증가하는 중. 그런데 지금 하드
애쉬 죽었고.
아 일성 애쉬는 피통이 너무 났습니다.
탱커를 만나긴 했습니다.
그렇지, 이거야. 카타리나잖아. 팍팍. 자랄랄라. 그렇지.
자랄랄라.
아, 딜러 라인들 다 지워버리면서 승리 가져옵니다.
자, 일단 진짜 극적으로 올라가나요?
아, 카라멜 여기까지인가요?
아 정말 쪼해피롱이 죽고 분전을
됐다, 광탈?
네,
아, 내가, 내가
했지만 더
쪼끼와 멜부기 팀 여기서 무너지고 맙니다.
약간 이파 못했?
시가 아직 붙지 않고 있는 모습인데 구 레벨까지 오긴 왔습니다.
와, 근데 리롤이 투자까지 먹은 삼디 선수인데
자, 투자
음.
리롤이 너무 안 붙었습니다.
투자 그대로 반납해버렸죠.
네, 애쉬가 붙긴 붙었는데요.
네, 근데 이제 이제는 너무
전투 증강이 없잖아요.
이거 내성을 아, 골랐는데 상대방이
자, 카타리나 따라왔어요.
음, 바로 앞쪽 애쉬가 지워질 수도 있습니다.
자, 어? 어,
아
가까워요.
애쉬가
저지불가로 제대로 뚫어버렸습니다. 라칸이랑 같이.
아, 이건 제대로 카운터가 들어간 카타의 배치였습니다.
원라크 선수의 배치가 제대로 빛이 나는 모습이었고요.
네, 애쉬를 말 그대로 지워버리면서 무난하게 전투에서 승리를 가져옵니다.
성기보다 위일 것 같은데?
아 그리고 갱플도 혜지연
어, 맞아. 내가 세게 때렸어.
나이스.
선수
그렇죠.
오,
분전했지만
와, 순방까지 여유가 있는데요?
잠깐만요. 이러면
피롱팀도 마찬가지고요.
맞아.
그렇죠. 와 카타를 선택한 게 진짜 이렇게 너무나도 좋은 결과로 이어질 줄 몰랐습니다.
내 구렉 가서 처형자, 아, 하나만 더 키면 돼.
음.
처형자 어딨어?
자, 일 등, 사 등 하게 되면 십오 점 동점입니다.
이십. 처형자 또 어딨어? 안 봐도 돼. 안 봐도 이겼어.
야, 이거 여유가 있는데요?
안 봐요.
전투를 안 보고.
나도 지는데?
나도 져.
뭐야? 나 왜 졌노?
자, 일단 일 위는
엥?
원라쿠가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은 상당히 높겠습니다.
어? 나 살았어. <laughs>
야, 손을 놨어요.
<laughs> 너무 안 할게. 이대로 있어.
자, 노터치.
여유가 있죠?
덱 이미 완성하고 더 이상 할 것도 없습니다, 이제.
아, 일단 서로 만났기 때문에 그냥 아예 손을 놓겠다 뭐 이런 얘기를 서로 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고요.
그래도 말파를 처리하고 진산타 오면은
졌어, 졌어, 나. 졌어. 어라?
어? 아직 모르는데요?
이겼어요! 무슨 소리입니까?
안 돼!
뭐야, 왜 이렇게 세?
케이오!
야, 이게 나르도 삼성이라서 데미지가 꽤 잘
맞습니다.
아니, 이거
나오는데요?
민둘레 엎드려 뻗쳐!
잡아준다며!
<laughs>
잘하네.
고도반이 나간다.
바로 죽나?
고도반 선수 이렇게 되면 오늘 이 등, 이 등인데요?
바루스 내 창고에 있어.
음, 점수를 더 많이
창고 있어? 아.
네.
쌓았어요, 민둘레보다.
가가?
아니, 팀전에서도 잘하고 개인전에서도 잘하고 올라운더
어, 카, 카타리나라서 까가 말고 다른 거.
네네.
고도반 선수가 나갑니다.
네, 점수 충분합니다.
아, 마지막 매 라운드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이 배치가 뚫려.
입에 제가 뚫렸어?
어, 뚫렸어.
야, 십칠 연승 기록하고 있는 원라쿠입니다.
마지막 구 레벨에서 바닥 리롤까지 해서 이성작 마무리 지었고요.
이 배치 뚫렸어. 여기다 오른쪽에 두더라고. 이렇게 하다가.
잠깐만, 저지불가인가? 저지불가 가다출혈이구나.
딱 말씀하셨던
어, 그래서 뚫려.
나랑 칸 왼쪽으로 옮겨볼래?
그 순위까지 오긴 왔는데요.
일단 저지불가까지 체크를 하면서 그렇죠.
진이 제일 먼저 죽었어. 여기 아, 들어오더라.
배치를 바꿀까요?
바이, 바이가, 아.
아, 늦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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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알았네. 아.
이렇게 들어와.
그 바이, 바이 자리에 누가 있으면 안 돼. 그러면 바이가 먼저 물릴 수가 있거든. 아, 됐다. 아, 이렇게 들어온다고?
그래도 최소가 이 등이거든요.
어.
어차피
근데 나랑 칸 바이잖아.
그리고 이렇게 진한테 쏴.
아, 어쩔 수 없구나.
어, 이렇게 돼.
이게 아예 삼각형 배치로 해서 조금 뚫어놔야 되는데.
음, 저지불가 진이라, 아, 저, 저지불가 라칸이라서 이렇게 되는구나.
맞아, 맞아. 그래서 진영이 다 뭉개져.
자, 그래도 어, 내일은 이렇게 안 당하면 되는 거거든요.
됐어. 올라갈 수 있어. 일 등이다, 이거.
맞아요.
네, 어차피
됐어, 몰라.
제제.
확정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네 번째 매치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원라쿠가 팔 점을 가져가면서 인천 피스타 해설이 예상했던 그 경우의 수를 만들어내고 있는 원라쿠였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New tomorrow.